아, 안녕하십니까. SC풋살. 자, 두 번째 경기. 자, 이번에는 패배자들끼리의 이 위 결정전이에요. 이미 저희 팀이 이제 일 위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어, 이거 그대로 들, 들어가죠. 곽효준. 야, 이런 거 놓치지 않거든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비조끼 팀은 두 번째로 연속으로 경기를 하는 거긴 하지만 아직 템포가 좀 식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체력이 남아있을 때 몰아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현종. 오, 템포 조절하는 거가 참 얄밉죠? 한 번에 안으로 들려줄 것 같은데. 오, 오, 이러면은 김, 아, 김기태! 저기서 미끄러지면서 어, 골키퍼도 없는 찬스가 좀 날아간 게 아쉽죠? 어, 좋아요. 조경현. 하지만 공 빠지고 곽효준. 어, 하지만 지금 공이 계속 중간에 떠 있는데. 어, 좋아요. 압박 좋아요. 압박 좋아요. 배수민. 하지만 김기태 피지컬로 이겨내고 김기태 안 밀려요. 역시. 어, 좋아요. 곽효준 해결해야지. 아, 하지만 골키퍼가 막아내면서 배수민 선수 방금 트래핑을 좀 아쉽게 했죠. 곽효준, 어, 곽효준? 아, 이거 이런 거 뺏기면 위험해요. 하지만 어, 이현종 선수 노련해요. 역시.
나이가 있으니까 노련합니다.
그렇죠. 어, 좋아요. 민! 그거! 이정민 선수! 방금은 진짜 골키퍼랑 골대 사이에 진짜 공 하나만큼밖에 공간이 없었는데 그 공간을 정확하게 때려냅니다.
어, 오늘 원터치가 계속 좋네요.
어, 맞아요. 원터치도 상당히 좋고 저 선수 off the ball 움직임 자체가 엄청나게 좋거든요. 어, 그래서 확실히 움직임이 만들어낸 찬스가 좋은 찬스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현종, 곽효준, 다시 한번 이현종. 어, 드리블 하면서 좁은 공간. 아, 이게 공간이 연결이 됐다면 좋은 찬스 날 뻔했는데, 하지만 코너킥 살아있죠? 헤딩! 와, 김기태 선수. 어, 공 살리나요? 아, 그렇죠. 지금 조끼팀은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한 골이라도 따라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김기태 공 살리고 다시 한번 김기태. 아, 이거는 이 대 일을 안 줬죠? 어, 다시 한번 공을 뒤로 빼면서 수비를 끌어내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 공을 받아주러 갈 사람이 있어야지 압박을 풀고 나옵니다. 오, 개인 드리블로 탈압박 좋아요. 중거리 좋죠? 아, 하지만 어, 김기태 내려가주는 모습 좋고요. 네, 로테이션 하면서 그렇죠. 사이드에서 공 받아주고 그 다음 어떻게 하죠? 김기태! 아, 지금 강주환 선수는 공을 가져오는 걸 주문을 했어요.
아, 반대편에 사람이 없어요.
이정민. 아, 요거 연결이 됐다면 좋았는데, 하지만 지금 그렇죠.
나이스!
김기태! 김기태! 어, 그래도 배수민, 역시 배수민. 이럴 때는 배수민 선수가 확실히
나이스!
어, 아니, 든든하다는 말을 하려고 하는 순간 <laughs> 아니, 방금은. 하지만 이거 파울은 아니에요. <laughs> 공을 찾고, 예. 배수민 선수 약간 민망함과 머쓱함에 이제 고통증을 <laughs> 호소해봤지만, 어, 이렇게 되면은 삼 대 영이죠? 이현종 다시 돌아나가면서 민, 어, 연결됐어요. 곽효준, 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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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나왔어요. 들어갔다 나왔어요.
라인에 걸쳐 있었던 걸로 하죠.
예. 아, 저는 정의로운 심판이기 때문에, 예. 어, 코너킥. 지금 조끼팀은 승리 플랜이 없어요. 지금 뭔가 이기고자 하면 off the ball 움직임이 좀 좋아지던가, 아니면 뭔가 좀 이야기가 많아야 되는데 어느 순간 선수들끼리 소통이 안 되고 있죠? 어, 하지만 깐깐 배수민에게, 배수민? 다시 한번 깐깐, 다시 한번 배수민?
아, 전환이 다시.
아, 그러나 반대를 한번 봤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오, 강주환 선수 잘 막았어요. 어, 안토니 턴 나올 뻔했는데, 아, 이런 패스미스는 약간 위험할 수 있어요. 김기태.
가운데 사람이 없다.
그렇죠. 오, 조심해야 돼요. 아무래도 쪼끼팀이 좀 지고 있다 보니까 조경환 선수가 좀 몸이 달아올랐죠? 좋아요. 오, 하지만 다시 한번 깐깐. 오, 이현종 선수? 어, 힐킥 패스 너무 좋고. 야, 왼발로 살짝 톡 찍어서 돌려놓으면서, 어, 그렇죠.
어, 프리미어리그인데 이거는 와.
제가 학창시절에 보던 티에리 앙리 선수가 저런 슈팅 많이 했거든요.
네, 센스 있게.
그렇죠. 슈팅은 마지막 패스다. 아, 상당히 깔끔하게 비조끼 팀은 지금 기분 좋게 경을 차고 있는데, 조끼 팀은 이제는 약간 좀 어금니가 부서질 때가 됐거든요.
네, 아까 사 대 영에서 역전한 것도 있었으니까 삼 대 영이었나요?
그렇죠. 삼 대 영에서 육 대 삼이었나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여섯 골을 몰아쳤긴 했는데, 오! 아, 그러나 좋은 찬스였는데 아직 시간도 꽤 많이 남아있어서 한 육 분 남았거든요. 실제로 축구, 그렇죠.
분당 한 골, 분당 한 골.
실제로 축구할 때도 차범근 선수가 오 분 동안 세 골을 넣었고 레반도프스키가 칠 분 동안 아홉 골을 넣었나요? 아무튼 예, 가능합니다. 어, 좋아요. 아, 강준환, 강준환. 아, 저 카타르 월드컵에도 봤거든요. 한반도가 저런 모습으로 수비하는 걸 봤는데. <laughs> 아, 어, 그렇죠. 아, 하지만 한 번 더 막아내면서, 어, 강준환 선수 <laughs> 공을 피하겠다고 <laughs> 다이빙을 했는데, 어, 좋아요. 민 접어놓고, 어, 좋아요. 일 대일, 일 대일 해결해야죠. 해결해야죠. 아, 너무 급해요. 너무 급했어요. 어, 김기태 선수는 이제 슬슬 몸이 좀 풀린 모습이죠. 어, 반대 좋았고. 아, 그러나 좋아요. 이현종. 다시 한번 안쪽으로 찔러 넣어주겠죠? 그렇죠. 김기태 사이드 주고. 그렇죠? 아, 그러나 발이 살짝 꼬이면서 사실 지금 실내구장에 그 인조잔디가 썩 좋지가 않아서 이 고무 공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미끄럽습니다. 조경현 드리블이 좀 길죠? 어, 김기태 밀어주겠죠? 야, 깔끔하게. 이러면은 오 대 영인가요? 육 대 영인가요? <laughs> 하지만 아직 파이팅을 외치면서 포기를 하지 않은 모습이죠. 그렇죠. 이럴 땐 한 골이라도 어? 뭐, 뭘 원하는 플레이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 하지만 살려주고, 그렇죠. 마무리. 아, 이 한 골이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좀 다르게 풀릴 수도 있었는데. 어, 어, 이거 역습 조심해야 됩니다. 역습 조심해야 돼요. 밀어주고. 받아, 아, 받아줄 사람이 없었죠. 어, 드래그백 좋고 사이드 주고 민. 다시 한번. 아, 넣어주는 패스가 잘리면서 지금 수비 한 명에 공격 둘. 아, 아, 이거는 배수빈 선수가 잡아줬어야 됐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공 몰고 나오는 이현종. 오, 수비 다섯 명을, 어우, 야. 강준환. 강, 강준환? 하지만 아직 넣으면서, 네. 이렇게 돼도 삼 대 육이에요, 사실. 네.
아, 좋았어요.
이제. 네, 라스트 일 분, 라스트 일 분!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요.
아, 우리 한 게임 더 하는구나.
한 게임 더 남았어요.
지금 십 분씩 돌죠?
십이 분 돌아요. 십이 분 돌고 삼 분 쉬고.
십이 분? 어, 아.
어, 좋아요. 조경, 아! 좋았는데, 아, 살짝 아쉽죠? 어? 하지만, 민? 돌아서, 민? 민? 드리블을 쳐도 되고, 뒤로 빼도 되는? 어, 여유 있어요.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면, 어, 좋아요. 조경현. 이야, 김기태.
와, 동물 같은 반사신경.
아, 짐승 그 자체.
와.
야.
네, 얹혔는데.
오, 하지만 깐깐 밀어주고 강준환 다시 어 이건 콜사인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죠? 다시 한번 이현정 밀어주고 다시 주고, 아, 강준환 좋아요. 공격 둘 밀어줘야 돼요. 배수민, 배수민, 아, 막공할게요.
넣으면 오 점인가요, 이거? 오 점짜리인가요?
넣으면 오 점이지만 안 들어가죠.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